두 번째 경기부터는 조금 더 동군석은 힘을 받아야겠다. 그렇죠. 이런 취지에서 두 팀을 응원하기 위해서 아. 새로운 응원단 여러분이 오셨습니다. 아, 진짜요? 시스타 여러분이 오셨고요. 야 아, 반갑습니다. 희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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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세 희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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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 우리 동근 없이 못 살아. 성한, 화이팅! 예! 하나, 둘, 셋! 성한, 성한, 화이팅! 자, 이제 모두. 그렇죠. 자, 저기 진정하겠습니다 진정해야 돼요 알... 저 형근이 보세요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형근이 아, 아. 우리 형근이 하아 우리 형근 아, 미에이도 알아보 예 알죠 네 알아요 예 김형근 이병 네. 예아 네. <laughs> 아, 세상에 진정 네. 행복해하는 모습입니다 네. 우리 동구서본대 대결...